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6년 2월 12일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 우리한테 좀 익숙한 말씀을 보게 될 거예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죠. 비유라는 말, 그 말 뜻 그대로 메시지가 가지는 양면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있는 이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 사람은 뭐든지 먹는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예전에 제가 보고 되게 기억에 나서 제 기억해 놨던 얘기인데 그런 얘기죠. 한국 사람은 욕을 먹기도 하죠. 욕도 먹어요. 그쵸? 1등도 먹고 친구도 먹습니다. 챔피언을 먹고 설이 되면 나이도 먹습니다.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먹을 것에 빗대어서 밥맛 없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 한국 사람은 먹을 거에 되게 <laughs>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외국 사람 들으면 야, 한국 사람은 무슨 왜 욕을 일부러 왜 먹는 거야? 챔피언 벨트를 왜 먹어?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메시지가 가진 이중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메시지가 가지고 있는 겉 포장지가 있다라면 속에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진짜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유를 놓고 두 가지의 해석을 보게 되는 거죠. 먼저 13장 3절 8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또 8절에 보니까 이 얘기의 결론이 나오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우리가 또 좀 많이 들어본 분들은 아셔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그쵸? 어떤 내용입니까? 씨를 뿌려요. 근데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뿌려져요. 더러는 돌밭에 뿌려지고, 더러는 가시밭에 뿌려지고, 더러는 좋은 밭에 뿌려집니다. 길가에 있는 씨앗은 다 마르게 되고요. 돌밭에 뿌려진 씨앗은 뿌리만 살짝 얹었다가 싹 나고 바로 죽죠. 말라서. 그 다음 가시밭에 있는 것들은 가시에 눌려서 자라다가 다 죽어버립니다. 결국은 열매를 못 맺어요. 근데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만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맺죠. 여기까지의 이야기 자체를 이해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전혀 예수님의 말씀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말씀이 뭘 보면 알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이 귀 있는 자는 분명히 듣긴 듣는데 지금 사람들은 대부분 듣고 이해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들은 귀가 있는 자가 아니었던 거겠죠. 그래서 제자들이 말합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좀 더 선명하게 그냥 얘기해 주시지 뭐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해 주세요. 이게 복잡한 걸까요? 아니요. 복잡한 게 아닌데 듣는 사람에 따라 이걸 이해하는 게 다르다라는 거죠. 제자들에게 풀어주시는 얘기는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을 때 뭐라고 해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무슨 얘기냐면요. 이사야의 예언은 실은 죄로 가득하여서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아무리 말씀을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것. 죄로 인해 귀가 막힌 사람들이라는 거죠. 지금 예수님 앞에 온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앞에 이 사람들 왜 왔습니까? 예수님의 앞에 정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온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보러 온 거죠. 예수님을 구경하러 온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심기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에요. 이거 천국 비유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의 삶은 주님을 따라가는 삶입니까? 아니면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님은 그저 우리가 필요할 때 찾는 어떠한 일정 부분에 도움을 주는 헬퍼입니까? 우리에게 천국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아니면 언젠가 우리가 갈지도 모를 가능성의 나라입니까? 우리에게 복음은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 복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 삶에 주어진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천천히 다시 읽어보시고 여러분의 삶의 말씀을 적용하면서 귀 있는 자, 듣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